알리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미드 그브 저거 누가 개짓거리 하는 거 봤어. 혼내줘야겠다. 영상 보고 하는 거 같아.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까? 저거 지금 뭐였지? 유튜브에서 약간 뜨고 있는 거는 아닌데 막 영상 올라오고 있더라고. 외국에서 누가 쓰고 있다고. 장점이 있나?
퍼스트 블러드.
이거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뭐 죽나요? 설마 허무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허무하게 죽는데 뭐 없었어 바이? 그브 자체가 세긴 세. 티아멧이 나와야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화라맛 입에 발린 소리 하는 거 아니다. 뭘 하루 시작 나로 시작해. 난 근데 하루 시작을 방송으로 시작하니까 그게 편해. 일을 다 끝나고 이제 내 뭔가 일부터 끝내고 하니까 뭘 하든 간에 마음이 편하더라. 12시 딱 넘으면 이제 방송을 일 시작이니까. 그치, 감정 그브니까 뭐 한방딜은 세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전에도 라인 그브 조금 유행했었어. 똑같아. 그거 돌고 도는 거다, 메타는. 아니, 나한테 맨날 형님 형님 이러면서 어려운 것도 아닌 팔로우를 안 해주다니. 아, 첫궁 고민된다. 리신한테 써서 제압 골드를 먹을지 아니면 스펠 없는 그브를 잡을지.
매드무비 찍는 거 보여드릴게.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거 뭔가 1시간 전에 나였으면 더블 킬 하고도 남았는데. 빵야 나이스. 아, 살짝 아쉽네. 음파 잘 피했고 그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왜냐면 1시간 전이었으면 했어. 왜냐면 그때 좀 더 쌩쌩했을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도망치는 거야. Q 쓰고 도망치면 그거 아무것도 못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다. 그부가 칼부 빼먹으니까 내가 빼먹어야겠다. 녹턴도 또 칼부 잘 빼먹는 챔프 중에 하나거든요. W로 감전딜은 안 막아지지 않나? 아, 막아지겠다. 왜냐면은 유성도 막아줘, 녹턴 W로. 나도 가고 있긴 한데 버틸 수 있나? 다이브 안 당하겠다 어차피. <laughs> 자제중 개웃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이거 점화 타는 거 좀 멋있는데? 그부가 타니까 좀 멋있다, 여러분들. 맞죠? 방금 조금 멋있었어. 챔프가 또 이 스킨이 멋있잖아. 이거 스킨 이름 뭐야? 범죄도시 그레이브즈 맞아. 그니까 이거 마피아였잖아. 맞아. 이름 바뀌었네. 일단 집 가서 불클 하나 사올게요. 아, 원래 치명타로 가려고 했는데 버텨야 돼가지고. 민원 들어왔어? 이게? 그런 거 어떻게 잘 알아? 롤 관련 기사들을 많이 보시구만.
보고 계신 분들 많은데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포탑을 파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살면 인정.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직히 방금 나는 그냥 지나갔어도 됐는데 뭔가 점멸 소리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나도 점멸 쓴 것 같아. 나는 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쓰는 게 나았나? 7대9. 아 뭐야, 밀리고 있잖아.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알뜰하게 많이 깐 것 같아, 이 정도면. 집 가서 이제 닌탑하고 롱소드 하나 사오자. 그브 세지는 타이밍이 언제야? 미드 그브 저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 클리어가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이걸 진입, 아, 개오반데? 노공 노플이어도 못 잡을 것 같은데 모데카이저 엄청 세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더 세네. 애쉬궁 피해주고 애쉬 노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판 몰락 가는 게 좋긴 한데, 근데 이미 티암에 놀려가지고. 그리고 게임 길어지는 판들은 중모 올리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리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물소인데? 아, 물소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감이. <laughs> 개웃기네 갑자기. 아이, 뭘 말랑말랑하다 이제 그거지. 물몸 소 합쳐서 이제 그런 뜻이지 이제.
아, 근데 나 점멸 없어가지고 지금 이번 한타 때 제약골드 무조건 줄 것 같아. 상대팀한테. 이번 한타 때 어떻게 살지 내가? 봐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녹턴 카운트 개 많아. 루시안 하면 녹턴 신나요 진짜. 루시안 해보세요. 루시안 하면은 녹턴 유저들 신나 죽는다. 아마 친추까지 올걸?
전설의
원래 치명타 빌드 가려고 했는데 조합 보고 이제 어쩔 수 없어. 템은 상황에 따라 상황마다 이제 유동적으로 가야 돼. 치명타 템은 다음 기회에. 이 판은 그냥 정석대로 가야 돼요. 대신 이제 후반 가는 조합들은 그림 자금 대신 중무 올리는 게 좋아요. 중무는 무조건 후반용이거든. 이거 중후반 좋으니까. 그림 작업은 유통기한이 와. 여기서 이제 가엔하고 되도록이면 이거 만약에 돈 여유가 된다 그럼 티아메 팔고 몰락 가는 게 좋고. 안전하게 초시계 하나 살 돈만 벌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뭐야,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안 보이지 않나? 그림 자금 돌지가 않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씩 다 죽으면 안 되는데.
포탑을
차라리 알리한테 죽는 게 오히려 좋긴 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리한테는 죽을 것 같지가 않다.
제압되었습니다.
말랑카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중무가 그래서 보통 정복자 드는 챔피언들이 중무 올리잖아. 흡혈 시너지가 잘 맞아서. 근데 난 정복자를 안 드니까 흡혈템 최소 2개 가요. 중무 갈 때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히드라 사고 초시계 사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리가 노플이거든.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못 끝내? 솔직히 두 번째 불 껐을 때 고민 좀 했어. 들어갈까 말까. 왜냐면 나 불 끈 거 아까워가지고 항상 들어가잖아, 녹턴 유저들은. 그래서 고민 좀 했어요, 사실. 저기서 들어갈까 말까. 근데 참았지 뭐야. 아, 나도 가행까진 사야지. 그래도 나 가기 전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이제?
파괴했습니다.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한 번쯤. 개웃기네.
소환사님.
오랜만에 1데스로 이겼다. 진짜 오랜만에. 아, 근데 플레이에서 이겨서 뭐하러 기뻐하는 것도 참 모냥 빠진다. 18,500원 먹었네. 딜도 뭐 3.8? 나쁘지 않았다 그래도. 다음 판 할게요.